안녕하세요. 꿈의 몽사주TV의 운명 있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실시간 검색어에 등장한 인물 중 조용하지만 주목받고 있는 존재 헌법재판관 문형배 씨의 부인 사주 흐름을 예측해보겠습니다. 강한 남편을 둔 아내의 사주, 과연 어떤 에너지 구조를 갖고 있을까요? 공식 정보는 없지만 사주적으로 법조계 고위직의 배우자에게 자주 나타나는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편관 오정관이 강한 구조. 강한 남편과의 궁합을 지지하며 스스로도 리더십이 있음. 정재 인성조합. 가족 이미지 안정을 우선시하며 사회적으로는 조용하지만 가정에서는 핵심 결정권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편인 또는 식신이 발달한 사주. 전략적 사고력, 말을 아끼지만 상황 판단은 빠름. 문형배 재판관의 사주는 강한 정관 정인 구조로 공적인 자리, 권위, 법적 판단을 상징합니다. 이런 구조를 가진 남편에게는 아내가 지지자, 오설계자로 존재해야 궁합이 안정됩니다. 만약 부인이 식상 표현력이 강하다면 갈등 구조. 반면 재성 정재 편재의 조화롭다면 현실 기반의 단단한 궁합. 현재 두 사람의 모습이 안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아내 역시 정재 또는 인성 중심 사주일 확률이 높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 공식자리, 이동, 시선 집중이 테마가 되는 해입니다. 이 시기엔 남편은 법조계 내에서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고 아내는 공적 노출보다는 가정 내에서 큰 선택을 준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녀, 이사, 건강 혹은 사회활동 복귀 가능성도 내포합니다. 오늘은 실시간 검색어 속 인물, 문형배 재판관의 부인의 사주 흐름과 궁합 가능성을 분석해봤습니다. 공식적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조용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은 가정을 지탱하는 숨은 리더일 수 있습니다.
And finally,
이런 유형의 사주나 궁합 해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this may be used for storage and weather.
운명 읽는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